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오상의 성 비오 신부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유명한 분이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했는데 또 모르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서 오상의 성 비오 신부님의 메시지를 앞으로도 계속 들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특별히 신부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소개 내용은 남양 성모성지에 계신 이상각 신부님께서 지으신 오상의 비오 신부 이야기라는 책의 머리말에 신부님께서 요약하신 아주 좋은 글이 있어요. 소개해 주시는 글. 그래서 이것을 읽어드리면 오상의 비오 신부님을 소개해드리는데 아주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이 내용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상각 신부님께서 오상의 성 비오 신부님을 소개하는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왜 저입니까? 왜 제가 고통받아야 합니까? 가끔씩 나로 하여금 할 말을 잃게 하는 고통이 있다. 티 없이 밝게 자라야 할 어린이, 한창 즐겨야 할 젊은이, 돌보아야 할 어린 자녀들을 둔 젊은 엄마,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아빠. 내가 보기엔 살아야 할 이유가 너무나 많고 고통받아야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은 그들이 고통과 절망 속에서 왜 저입니까? 라고 물어올 때면 나는 할 말을 잃고 만다. 그저 말없이 그들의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감싸주고 주님께 기도할 뿐이다. 그들과 헤어질 즈음 나는 비오 신부님에 대한 책이나 상본을 선물한다. 비오 신부님 이야기가 그들이 받는 고통에 대한 대답이 되기를 바라고 비오 신부님께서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다. 비오 신부님을 만난 많은 사람은 그분은 예수님 같았어 라고 말했다. 처음 비오 신부님에 대한 책을 읽었을 때 나도 그랬다. 그분은 마치 예수님 같았고 그러한 분이 나와 같은 시대를 사셨다는 사실에 감동을 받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왜 비오 신부님과 같은 분이 우리 시대에 계셔야만 했는지.
그만큼 우리 시대가 악하고 회개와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때라는 생각이 들었다. 비오 신부님을 설명하고 수식할 수 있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을 오상의 비오 신부라고 부른다. 오상은 전율할 정도, 경고요, 우리 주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하는 표지다. 사람들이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자 주님께서는 비오 신부님 안에서 다시금 당신의 상처를 드러내심으로써 사람들을 구원하는데 얼마나 비싼 대가를 치렀는지를 깨닫게 해 주신 것이다. 비오 신부님은 우리에게 고통의 의미와 십자가의 은총을 일깨워 주셨다. 우리가 비오 신부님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대부분 흥미를 끄는 기적이 많다. 비오 신부님에 대한 책들을 보더라도 기적 이야기에 가장 많은 지면을 할애함을 볼 수 있다. 그만큼 비오 신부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셨고 그러한 기적을 통해 수많은 사람이 치유와 회개를 불러일으켰기 때문일 것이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비오 신부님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기적에 국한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반성도 하게 된다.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할 것은 비오 신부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베푸셨나 하는 그 양과 내용이 아니다. 또는 비오 신부님은 이러이러한 기적을 베푸셨다는데 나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하고 부러워하는 마음에 그쳐서도 안 될 것이다. 우리가 정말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것은 비오 신부님을 통해 그러한 기적과 치유를 베풀어 주실 만큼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또 그러한 기적을 통해 우리를 고통에서 해방시키고 죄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 비오 신부님이 우리 대신 얼마나 큰 고통과 희생을 봉헌하셨나 하는 것이다.
이제 비오 신부님의 카리스마, 고통의 신비, 신부님의 미사와 그분이 베푸신 고해성사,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하시며 마리아의 아들로 사셨던 비오 신부님의 삶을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보며 나누고자 한다. 비오 신부님의 삶은 분명 우리 삶의 길을 밝히는 등대가 될 것이다. 이 책을 읽는 모든 이가 비오 신부님을 통해 하느님이 비추어 주시는 빛 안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기쁜 마음으로 끝까지 잘 걸어가길 기도한다. 여기까지가 이상각 신부님께서 비오 신부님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 글이에요. 책머리에. 비오 신부님은 검색하면 위키백과 같은데 아주 자세하게 그분의 생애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것은 관심 있으신 분들이 들어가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에 그래도 신부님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해 놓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비오 신부님의 생애 1887년에서 1968년까지 1887년에 태어나셨고 1968년에 돌아가셨어요. 정말 최근의 분이죠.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비오 신부, 죄인의 회개와 영혼의 구원을 위해 자신이 두 번째 예수가 되어야 한다는 부르심을 받고 헌신한 비오 신부는 1887년 이탈리아 피에트렐치나에서 태어나 1903년 카푸친 작은 형제회에 들어갔으며 1910년 사제품을 받았다. 1910년부터 일시적인 오상이 자주 나타났다 사라졌으며 1918년부터 50년 동안 오상을 몸에 지니고 살았다. 비오 신부는 고통과 기도의 인간이며 모든 이를 위한 키레네 사람이었다. 그의 미사는 구원을 위해 몸소 희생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신앙의 절정이었다. 그는 동이 틀 때부터 해질 때까지 고해성사를 주었으며 주님의 상처와 고통을 짊어지고 끊임없이 희생과 보속을 바치면서 한결같이 기도했다.
향기, 영의 분별, 예언, 치유 등 여러 성령의 은사를 받은 그를 사람들은 살아있는 성인이라 불렀고 그를 통하여 수많은 회개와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1999년 그를 복자 품에 올렸고 2002년 성인 품에 올렸다. 여기까지가 성비오 신부님에 대한 이 책에서 간략하게 소개한 내용이고요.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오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생겼던 5가지 상처 또는 성흔입니다. 오상 5가지 상처, 양손, 양발, 옆구리 이렇게 5가지죠. 오상의 성 비오 신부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고 저도 아주 사랑하는 분이시고요. 예수님의 고통을 같이 나누시면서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동영상을 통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상의 비오 신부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하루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